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선방했다. 그죠? 선방했다. 그렇게 표현해야 될 것 같네요. 주가가 떨어지긴 했습니다만은, 장중에 30포인트 정도의 하락폭에서 야금야금 그래도 하락폭을 좀 줄여가지고 그래도 22포인트의 하락세로 마감됐다는 게 그나마 좀 선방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시장 외국인들 꾸준하게 최근 들어서 매도하고는 있긴 합니다만은 오늘 외국인들의 매도 물량은 거래소에서는 그다지 많지 않습니다. 그렇죠. 한 440억 정도 매도했는데 오늘 달러 대 원화 환율이 8원 이상 상승했고요. 그죠? 달러 인덱스가 계속적으로 엄청나게 날아가고 있는 것에 이걸 고려해 본다면 환율도 올라가고 있고, 그 다음에 달러 인덱스도 날아가고 있고, 전반적으로 당연히 이제 금리는 인상될 거로 예상되고 있고, 전반적으로 대외적인 영향도 좋지 못하고, 간밤에 나스닥 시장도 꽤 많이 하락폭을 보였습니다만은, 더구나 중국도, 그죠? 중국의 락다운, 뭡니까, 사람들 가다 놓고 밖에 나가지 마라 하는 소위 폐쇄의 그 영향도 있고, 여러 가지로 온 천지에 악재가 늘렸습니다만은, 외국인들이 많이 팔지 않았고, 득택의 지수가 하락하긴 했습니다만은 22포인트 하락세로 마감된 것은 아직까지 우리는 제가 주장하고 있습니다만은 divergence의 미련은 아직도 좀 더 가지고 있어야 되지 않겠냐 하는 생각입니다. 오늘 이 영상의 제목을 달러 인덱스가 날아가니 라고 이야기해 두었습니다만은 사실은 이런 이야기죠. 오늘 달러 인덱스 이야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달러 인덱스입니다. 이게 달러 인덱스인데, 달러 인덱스 보다시피 지금 현재 스코어가 108.50까지 가고 있습니다. 그죠? 108.50. 그러니까 달러 인덱스 엄청나게 날아가고 있죠. 혹시 이게 divergence가 되지 않겠냐라고 기대했는데 divergence의 가능성은 날아가 버렸죠. 이게 밑으로 내려가야, RSI가 밑으로 내려가야 주가는 올라가고, 이게 내려가야 뭔가 divergence가 될 텐데 안 그렇잖아, 그죠? 안 그래요. 도로 올라가고 있으니까 이건 divergence도 아니고 계속적으로 날아가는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달러 인덱스가 108 이상 되고 있습니다.
도대체 달러 인덱스가 왜 이래 날아가고 있노? 108.50이라는 이야기는 지금 주봉으로 보더라도 과거에 우리 코로나 시절에 2020년 2월 달에 코로나 시절의 인덱스 수준을 넘어섰고요. 월봉으로 보면은 도대체 월봉으로 보면은 어디까지 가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월봉으로 본다면 현재 달러 인덱스가 이까지 와 있으니까 과거로 본다면 2002년도에, 그죠? 그러니까 소위 2000년대 말 소위 닷컴 버블로 인해 가지고 1999년 또 닷컴 버블 나스닥이 날아가면서, 그래서 날아가면서 닷컴 버블로 인해서 날아가다가 닷컴 버블이 꺼졌을 때, 한창 닷컴 버블이 난리를 치을 때의 2000년대 말 1999년도 말의 수준까지 가 있죠. 그죠? 그러니까 물론 아직까지 낮은 수준, 더 충분히 더 갈 수 있습니다. 121까지 갔으니까 그 당시에 121까지 갔으니까 앞으로 더 갈 수 있는 여력이 있긴 합니다만은 이 도대체 왜 날아가나? 왜 날아가고 있나? 달러 인덱스가 날아가는 이유가 뭐야? 그죠? 그러니까 달러 인덱스가 보다시피 계속 상승하다 보니 이게 필연적으로 달러 대, 그죠? 아이고, 달러, 달러 원 환율을, 달러 원 환율을 위로 올릴 수밖에 없고, 오늘 1311원까지 갔죠. 그죠? 그러니까 달러 대 원화 환율을 올릴 수밖에 없고, 달러 대 원화 환율이 올라가니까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들어올 수가 없고, 오히려 매수세보다는 매도할 수밖에 없고, 그러니까 결국적으로 뭐 다 알겠습니다만은 주가는 계속적으로 처바뀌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그럼 이러면 달러 인덱스가 왜 올라가노? 올라가노? 첫 번째 당연히 뭡니까? 달러 금리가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뭐 알고 있는 이야기예요. 두 번째 또 뭡니까? 전쟁 아직 안 끝났지 않냐? 그죠? 전쟁 안 끝났지 않냐? 다 알고 있는 이야기예요. 뻔한 사실인데 왜 그래도 불구하고 달러 인덱스가 아니 107, 100, 100, 100 넘어가는 거 알겠는데, 코로나 시절보다 넘어가는 거 알겠는데 도대체 옛날에 닷컴 버블 시절의 그때처럼 왜 올라가고 있노? 달러 금리가 상승하는 건 몰랐던 것도 아니고 전쟁 모르는 것도 아닌데 왜 올라가고 있냐? 는 사실은 달러 인덱스의 구성이, 달러 인덱스의 구성이 어떻게 되느냐를 먼저 알아야 됩니다. 1번 어떻게 알아야 되느냐? 자, 로빈 씨 이야기는 제가 뭡니까? 포지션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포지션, 외국인들의 포지션, 옵션 포지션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달러 인덱스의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냐 하면은, 6개 통화입니다. 통화가 6개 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 유로, 2번 엔, 그 다음에 파운드, 네 번째가 Canadian 달러, 다섯 번째가 스웨덴 크로네, 여섯 번째가 아이고, Canadian 달러 했죠. 유로, yen, 스위스 프랑, 예, 스위스 프랑, 여섯 가지 통화로 되어 있습니다. 유로하고 엔하고 Canadian 달러하고 파운드, Canadian 달러가 영국 파운드, Canadian 달러, 스웨덴 크로네, 그 다음에 스위스 프랑인데 우리나라 원화는 안 들어가 있습니다. 안 들어가 있습니다만은 이 여섯 가지 중에서 유로가 대략 한 60% 정도의 비중을 차지합니다. 유로가. 그러면 최근 들어서 유로화가 요새 어째 되고 있노? 를 보면 이게 파운드구나. 이 유로입니다. 이게 유로인데, 예? 이게 유로인데, 이 유로가 계속 어떻게 되고 있죠? 하락하고 있죠. 그죠? 다시 말해서 유로가 약세를 보이고 있다는 얘기죠. 유로 같은 경우에는 우리는 1달러를 예를 들어서 1300원 이렇게 표시합니다만은 달러의 원화 환율은 1달러가 1300원 이렇게 표시합니다만은 유로 같은 경우에는 1유로가 1.2달러 이런 식으로 표시해요. 이걸 갖다가 우리가 굳이 말한다면 달러를 기준 통화로, 이 기준 통화인데 달러를 기준 통화로 표시하는 방법을 우리가 표기법에서 유럽식 표기법이라 그러고, 그 다음에 유로처럼 1유로가 1.2달러, 유로를 기준 통화로 하는 방법을 우리가 이걸 미국식 표현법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달러 대 원화 환율의 표기법하고 그 다음에 유로 대 달러의 표기법하고는 표기 방법이 다르죠. 그죠? 다릅니다. 따라서 달러 대 원화 환율이 1300원에서 이게 1400원 가면 숫자가 커지면 원화가 약세를 보이는 거죠. 그죠? 보죠. 하지만 유로 환율이 1.2에서 예를 들어서 1.2에서 1.3달러가 되면 유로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유로가 강세가 되는 거죠. 그죠? 유로가 강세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숫자가 커지면, 환율의 숫자가 커지면 달러 대 원화 환율의 경우에는 원화가 약세인데, 유로 같은 경우에는 숫자가 커지면 1.2에서 1.3으로 숫자가 커지면은 유로가 강세를 보이는 겁니다. 그렇죠. 근데 지금 현재 유로는 어찌 되고 있노? 옛날에는 1.14였어요. 1. 이렇게 간단하게 1.2로 정도로 합시다. 1.14. 지금 얼마냐? 1.000입니다. 그러니까 숫자가 줄었잖아. 줄었다는 얘기는 유로가 어떻게 했다고요? 약세를 보이겠다는 이야기죠. 유로가 약세라는 얘기는 뭡니까? 반대로 달러가 강세라는 이야기죠. 그죠?
근데 유로가 약세를 보이고는 유로가 달러 인덱스에서 60%나 비중을 차지하다 보니까 유로가 약세니 달러 인덱스가 당연히 강세를 보일 수밖에 없죠. 예를 들어서 유로가 10% 약세를 보이면 달러 인덱스는 저절로 6% 강세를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60% 비중이니까. 그렇죠. 최근 들어서 달러 인덱스가 왜 날아가고 있노? 근본적인 이유는 뭐야? 60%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유로가 약세이기 때문이다. 그럼 유로가 왜 약세냐? 왜 유로가 약세냐? 지금 유로가, 보다시피 유로가 얼마냐니까 1유로가요. 1유로가 1.0000, 1.0004 달러입니다. 예전에 제가 그 런던에 한 몇 달 출장 가 있었는데요. 뭐 연수 겸 출장 가 있었는데, 그때만 하더라도 제가 딜러 하면서 담배 무지하게 필 때입니다. 담배 무지하게 필 때인데, 막 환장하는 거예요. 담배값이 비싸서. 왜냐? 예를 들어서 그 당시 피던 담배 그때 뭐 피더라? 말보로, 예를 들어 말보로. 그래서 혹시 여러분들 말보로 담배 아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말보로. 이게 대략적으로 우리나라에서 한 2,000원쯤 했는데, 그 당시에 이게 2달러였어요. 말보로가 2달러였어. 근데 영국에서는, 런던에서는 말보로가 2파운드야. 2파운드였다고요. 근데 그 당시 1파운드가 한 1.9달러였으니까 달러로 따지면 얼마 되나? 이게 3.8달러쯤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2달러짜리 말보로가 영국에서는 3.8달러, 한 4달러 되니까 두 배 좀 비싸니까 막 환장하는 거야. 그걸 그때 하더라도 담배 무지하게 많이 필 테니까 하루에 담배를 3개, 4갑씩 피는데, 그죠? 그러니까 이게 얼마입니까? 4달러 잡고 하루에 12,000원씩, 그죠? 12,000원씩 달러를 달러를 다, 그 담배를 피워 제끼니까 환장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파리 가면 유로인가? 유로도 그러니까 그 당시에 미국에서 1달러 하는 거나 미국에서 해외에서 유럽에서 1유로나 거의 비슷하게 세는데 유로 값이 비싸니까 유로에서는 미국에 비해서 물가가 한 1점 몇 배씩 비쌌다는 거죠. 지금은 어떤 상태냐? 유로가 점점점 떨어져 가지고 어떤 상태죠? 1유로가 1달러 비슷하게 지금 얼마입니까? 1.0004달러니까 거의 1달러가 마찬가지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갖다 우리는 뭐라 그러냐? Parity. 1유로가 1달러, 1유로나 1달러나 같게 됐다. 그만큼 유로가 되겠다고 약세를 보이게 됐다. 거꾸로 이야기해서 달러가 강세를 보이게 됐다는 겁니다. 그럼 유로가 왜 약세냐? 유로가 왜 약세냐? 유로가 왜 약세냐? 1번 러시아 쪽에서, 그죠? 러시아 쪽에서 가스 공급을 끊었죠.
그죠? 유럽에 대한 가스 공급을 끊었습니다. 그러니까 독일에 대한 가스 공급을 끊었습니다. 그러니까 가스값이 어떻게 됩니까? 급등할 수밖에 없고 필연적으로 인플레이션이 올 수밖에 없고 유로화의 약세를 자아내는 요인이 되는 거고요. 두 번째로 뭐 여전히 유럽 쪽에 전쟁으로 말미암아서 유럽의 경기 침체 이야기가 나오면서 경기 침체 이야기 나오면서 경기 침체 나오니까 유로 환율, 유로 값이 어떻게 됐다고 약세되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것들이 다 달러의 강세로 이어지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 우리가 조금 전에 보았듯이 달러 인덱스가 계속적으로 끝간지를 모르고 날아가고 있고요. 계속적으로 날아가고 있고, 이게 달러가 강세이다 보니 우리나라 달러의 원화 환율도 아침에 1316원까지 갔네요. 갈 정도로 난리를 치고 있고요. 그래서 우리로 봐서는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하역은 올라가고 있고, 그래서 올라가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RSI가 꺾이면 잘하면은 divergence가 되지 않겠냐. 물론 divergence가 확인되려면, 그죠? divergence가 확인되려면 가운데 이 점, RSI가, 이게 RSI라 그러면 RSI 가운데 이 점을 밑으로 내려가야 되니까 이 밑으로 내려가야 그때가 다 divergence가 확인되고 매도의 신호가 되는 거니까. 매도의 신호, 알겠습니다. LS 일렉트릭도 볼게요. 예. 되는 건데, 이 아래, 내려가라, 내려가라. 그러니까 요거 꼭지 좀 건드리지 말고 내려가라가 기대하고 있었는데, 오늘 다시 달러 대 원화 환율이 달러 인덱스가 날아가면서 달러 대 원화 환율도 다시 올라가면서 RSI가 이렇게 꺾일 요 고점과 여기서 꼭지를 만들고 여기를 꼭지를 만들고 이렇게 내려가야 되는데 도로 올라가 버렸잖아. 그죠? 그래서 divergence의 가능성이 슬슬 사라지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완벽하게 사라진 건 아닙니다만은 살살 가능성이 좀 낮아지고 있다. 됩니다. 이런 것들이 다 달러 또 올라가, 달러 대 원화 환율이 올라가니까 결국은 달러 대 원화 환, 달러 지수, 달러 대 원화 환율의 상승세가 결국은 외국인들의 매수세를 촉발할 수가 없었고 오히려 매물이 쏟아졌고요. 그로 인해서 우리나라 주가는 별볼이 없게 됐다라고 됩니다만은 그래도 아직은 차트를 잘 보면 그래도 아직까지 divergence의 가능성이 완벽하게 사라진 건 아니죠. 그죠? 그죠? 완벽하게 사라진 건 아니죠. 그러니까 여기에 요거만 간나간나 하긴 합니다만은 RSI가 조금만 힘을 내면 주가는 아직까지 여기서 주장했던 대로 divergence, 그래서 divergence 기간이 이 정도 8일 정도 걸렸으니까 최소한 이번 주 며칠까지는 좀 더 상승하고 난 다음에 갈 기다. 저는 사실은 기준선 근처까지라도 기대를 하고 있는데, 기대를 하고 있는데 참 기준선까지 못 가고 계속 버벅거리기 있어가지고 참 갑갑하게 합니다만은 야간 반등이 있을 때마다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죠. 이때는 우리는 buy on dip 전략이 아니고 우리 전략이 통상적으로 하는 전략이 buy on dip 전략, 한국말로 저점 매수, 밀릴 때마다 매수하는 전략일지 아니면은 sell on rally, 뭡니까? 반등할 때마다 어떻게 합니까? 매도. 뭐 1번이냐 2번이냐 당연히 저 여러분들에게 이거 다음에 또 내려갈 테니까 새로운 랠리 전략을 취하시라고 말씀드리고는 있는데 이 랠리가 반등이 좀 강력했어. 한 이 정도까지는 그래서 기준선 근처까지로 갔으면 좋겠는데 빨리 가고 있지 못해가지고 갑갑할 따름입니다. 빨리 반등을 빨리 도망쳐야, 이 반등을 이용해서 빨리 도망쳐야 떨어지고 나서 이보다 훨씬 더 낮은 수준에서 매수할 수 있는 현금 여력이 생길 텐데 하는 생각에서 좀 답답하고 있긴 합니다만은 뭐 어쨌든 간에 반등해도 팔고 반등하지 않아도 팔고 지금은 아직까지는 2276이 바닥이 아니거는 분명하니까 그래서 2276을 바닥으로 말할 수 있는 근거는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더 떨어질 테니까 파동으로 보도 그렇고 여러 가지로 뭐 더 떨어져야 되다 보니까 좀 더 지금은 주식을 매수 물량을 늘려갈 때는 아니다. 또는 trading purpose 목적으로 단기적으로 샀다가 얼른 도망친다면, 오늘 샀다가 내일 도망간다면, 예를 들어 지금 LS 일렉트릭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는 뭐 예를 들어서 실적 조사가 그래서 반짝할 때 얼른 샀다가 얼른 도망치는 정도 같으면 말리지 않겠습니다만은 여기에다가 주식 관련해서 지수 관련 대형주들 삼성전자며 하이닉스며 카카오며 네이버며 이런 무거운 종목들을 포트폴리오에 잔뜩 지금 추가할 수 있는 상황은 결코 아니다. 결코 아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시장 흐름에 따라서 뭐 요새 코로나가 다시 유행이니까 바이오를 잠깐 한다든가, 그죠? 바이오 잠깐 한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그때그때마다 움직이는 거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전반적으로 주식 비중을 늘려가는 것은 아직은 별로 다 하는 겁니다. 우리나라 외환보유고가요. 우리나라 외환보유고 우리나라 KFX 리저브가 한국말로 할게요. <laughs> 외환보유고랍니다. 우리나라의 외환보유고가 최근 석 달 사이에 약 한 100억 달러 정도 줄었어요. 100억 달러 정도 감소했어요. 줄었어요. 외환보유고가 감소했습니다. 이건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외환보유고가 감소한 이유는 1번 무역적자. 그죠? 무역적자.
무역 적자가 뭐냐니까, 그러니까 수출보다 수입이 많으니까, 그죠? 그죠? 수출에 비해 가지고 수입이 많으니까 이로 인해서 물건 사느라고 달러가 많이 나갔으니까 외환보유가 줄어들겠죠. 그죠? 1번. 두 번째가 뭐냐니까, 소위 이제 달러가 강세이다 보니 우리가 외환보유고로서 달러 말고도 엔이나, 그죠? 다른 통화를 가지고 있는데 이런 통화들이 약세를 보이다 보니까 달러를 convert 했을 때, 환산했을 때 달러 높아서 외환보유고가 감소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뭐냐? 이게 중요한데 세 번째가 뭐냐? 외환시장의 개입입니다. 외환시장에 한국은행이 달러 환율이 너무 올라가니까 달러를 팔아요. 달러 팝니다. 그죠? 달러, 무슨 달러 팝니까? 외환보유고 헐어가지고요. 외환보유고 헐어가지고 시장에 다 파는 거죠. 그래서 시장에서는 무역적자? 뭐 큰 영향 없어. 달러 강세로 인해 가지고 뭡니까? 환산해가지고 환산 손실이 좀 나가지고 달러 외환보유가 줄어들었다? 별로 없어. 결국은 뭐냐? 100억 달러 정도 줄어든 거는 전부 다 뭐로 보고 있느냐? 아, 이게 외환시장에 개입했다. 외환시장에 우리나라가 달러를 억지로 끌어내리려고 외환시장에 개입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달러 상승에 대해서 정부 개입의 기준 같은 것이 있나요? 썼는데 기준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사실은 정부가 대놓고 우리 달러 팔았어요, 달러 샀어요 라는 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원래 공무원들이, 정부 관료가 일반 국민을 대상으로 거짓말하면 안 되죠. 그죠? 거짓말하면 안 됩니다. 거짓말하면 안 됩니다. 당연합니다. 거짓말하면 안 됩니다. 나중에 다 뽀록나고 잘못하면 업무상 배임죄 이런 거 걸립니다. 권력 남용 이래 걸립니다. 하지만 시장에서 묵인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니까 정부 관료가 외환시장 개입에 대해서는 거짓말해도 된다라는 게 <laughs> 이 동네 외환시장에서 일종의 그 뭐랄까 묵계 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분명히 한국은행이 외환시장에 들어온 거 뻔히 아는데 한국은행에 물어봐, 너 조금 전에 달러 팔았지? 라고 하면은 한국에서 뭐라 그러냐니까 아니요, 우리 달러 안 팔았는데요. 조금 전에 달러 사던데? 아니요, 우리 달러 안 샀어요. 라고 뻔뻔하게 거짓말을 할 수 있다는 게 시장에서 봐주는 겁니다. 물론 한국은행이 외환시장에 개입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개입하느냐? 한국은행이 예를 들어서 JP모건에다가 전화 걸어서 야, 우리 대신에 네가 시장에 들어가서 5억 달러 사 합니다. 그럼 JP모건 서울이 시장에 외환시장 들어와서 갑자기 미친 듯이 달러를 막 삽니다.
그럼 시장에서 볼 때 저 JP모간 서울이 미쳤나? 달러 왜 사지? 아, 저거 시장에서 뭐 큰 물주 하나 물었거나 아니면은 한국은행 개입이구나 하는 것을 알죠. 그죠? 예를 들어서 JP모간 체이스나 뭐 산업은행이나 정도가 달러를 왕창 산다 그러면은, 아, 저게 저 손님 주문인지 아니면 자체 포지션인지 잘 헷갈리긴 합니다만은, 예를 들어서 평소에 까미 없던 시장에 큰 움직임도 별로 없던 조그만 은행이 갑자기 시장에 들어와가지고 달러를 미친 듯이 사면은, 아, 저거는 분명히 저 뒤에 한국은행의 오더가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물론 뭐 선수들은 그게 한국은행 오더, 한국은행에 달러 들어 사는 건지 파는 건지 아니면 걔들 포지션을 사는 건지 파는 건지 우리가 금방 압니다만은, 눈치로 금방 때려잡습니다만은, 여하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은행은 외환시장에 개입했다 안 했다라는 이야기를 거짓말을 합니다. 절대로 시인 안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 들어서 한국은행은 종종 은근슬쩍 우리 달러 팔았다 라는 이야기를 은근슬쩍 합니다. 왜? 워낙 달러 값이 많이 올라가니까, 달러 값이 워낙 많이 올라가니까 이 달러 환율이 올라가는 걸 어떻게 하든 이제 막아볼 거라고. 사실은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억지로라도 말로라도 외환시장에 개입하고 있다 하는 이야기를 할 정도로 달러를 떨어뜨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게 우리나라에서 봐서 물가 부담이 되다 보니까 그렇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은행이 나름대로 석 달 동안 한 100억 달러 이상을 팔았어요. 외환시장에서. 그게 외환시장 개입입니다. 얼마 팔았다는지는 우리가 모릅니다만은 외환보유고를 보면은 외환보유고가 줄었다는 이야기는 갖고 있는 달러를 시장에다 팔았기 때문에 줄어드는 거니까. 이거 당연히 그만큼 외환보유고가 줄어드니까 외환보유고, 그래서 한국 외환시장에서 달러 팔았다는 것을 알고 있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계속적으로, 환율은 계속적으로 올라가고 있죠. 근본적으로 뭐 때문에? 한국은행의 개입이 문제가 아니고 뭡니까? 외환시장에서 달러 인덱스가 날아가고 있기 때문이죠. 달러 인덱스가 왜 날아가는데? 아까 설명했죠. 유로화가 약세를 보이기 때문에. 달러 인덱스 안에 유로화가 60% 이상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데 이게 유로화가 날아가고 있기 때문에. 두 번째로 비중을 크게 차지하는 게 뭐라고 그랬죠? N입니다. N. N이 한 13%, 14% 정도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데 N 볼까요? 이게 N입니다. N입니다. N. N은 또 어떻게 했죠? 또 N도 마찬가지로 만만치 않게 올라가고 있죠. N은 달러 대 원화 환율과 마찬가지로, 그죠? 달러 대 원화 환율과 마찬가지로 똑같이 뭡니까? 그가죠.
그죠? 환율이 1달러가, 그죠? 환율은 1달러가 100엔 이렇게 표시하죠. 그죠? 근데 1달러가 100엔에서 1달러가 130엔 돼버리면 숫자가 커지면은 엔화가 약세를 보인 거죠. 엔화가 약세라면 달러는 저절로 강세를 보이는 겁니다. 지금 엔화 환율이 올라가고 있다는 이야기는 엔화가 약세를 보이고 있다는 거죠. 137까지 갔습니다. 그러니까 달러, 유로도 약세, 60% 차지하고 유로도 약세, 그 다음에 엔도 이게 12% 좀 차지하고 있는데 엔화도 약세. 파운드, 재미로 파운드 한번 볼까요? 그러니까 파운드 환율이 어디 있더라? 파운드, 파운드 환율을 찾아보겠습니다. 파운드, 파운드, 파운드 나오라. 있군요. 예, 파운드. 파운드. 보다시피 파운드는 약세죠. 그죠? 파운드도 유로와 마찬가지로 1파운드는 1.18달러 이렇게 씁니다. 우리 1달러는 우리는 환율을 1300원 이랬습니다만은 파운드하고 1유로는 1.0, 뭐 1.01달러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이렇게 쓰는 통화가 호주 달러 또 이렇게 쓰죠. 0.72달러 이렇게 표시하는 방법을 아까 유럽식이라고 했죠. 그죠? 아, 미국식. 그러니까 우리나라나 보편적인 환율 표기법하고 파운드나 유로나 호주 달러의 환율 표기법하고는 정반대 방향으로 움직입니다. 어떻게 됐든 간에 파운드도 약세, 파운드 약세, 유로 약세, 엔화 약세. 그러니 달러 인덱스가 날아갈 수밖에 없지 않냐. 엔화는 왜 약세입니까? 엔화는 왜 약세입니까? 아베가, 이제 아베 죽었습니다만은 아베 있을 때부터 시작해서, 그죠? 아베 있을 때부터 엔화를 계속적으로 약세를 만들려고 했죠. 그죠? 엔 야스이. 엔화 약세 만들어가지고 수출 늘리고 일본의 경기를 부양하기 위해서 엔화를 억지로라도 약세를 만들려고 노력했던 게 지금 와서 이제 거의 먹히고 있는 거고, 다른 나라들은 금리를 다 올리고 있는데 일본은 악착같이 경기를 위해서 금리를 내릴 거라고 주장하고 있으니 엔화 일본에 들어가 있던 외화 자금들이 다 낮은 금리를 피해가지고 다 다른 나라로 빠져나가다 보니까 엔화가 약세일 수밖에 없다는 거죠. 어쨌든 간에 엔화도 약세, 유로도 약세, 파운드도 약세. 그러다 보니 영국이 왜 엉망입니까? 그 존슨 총리도 이제 쫓겨났고 정치적으로 혼란스럽고, 더구나 러시아와 관계라든지 아직도 문제가 있고 우크라이나 문제 여전히 살아있고 이런 것들이 전반적으로 파운드 약세를 일으키고 있다. 이렇게 됩니다.